너무 발달되게 되면 나라가 망하는 거예요. 법도 어느 정도 법에 대해서 판단할 때는 언제나 공의를, 하늘을 생각해야 된다. 이게 하늘이죠? 하늘이 하는 것은 섭리야. 섭리는 앞으로 조화를 부려. 조화. 조화가 뭐예요? 지진. 지진 일어나 안 일어나요? 어. 그러니까 무궁무진한 조화가 일어나. 화산이 막 폭발해. 알겠습니까? 네. 다 평등하지가 않아. 지상이 어느 지역은 맨 비가 오고 이쪽에 눈이 오고 막 조화로워, 조화로워. 조화는 평등의 반대입니다. 네. 그래서 공평과 조화의 세상, 이것이 허경영이가 나중에 만드는 낙원을 만들어 주겠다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이 평등의 지금 세상은 공평과 조화의 세상과 섞이지 않으면 이 평등만 주장하는 세상은 위험하다는 거예요. 이 법이 너무 발달되게 되면